성경에 여러 사람이 등장하는데 아버지 아들이 어쩌면 이렇게 극적인 삶을 살다가 갔을까? 머릿속에 우리 스쳐가는 사람이 있는데 바로 아버지 야곱과 아들 요셉입니다. 여러분들 알고 계시는 것처럼 야곱은 아버지 이삭에게서 쌍둥이로 태어납니다. 간발의 차이로 장남으로 태어나지 못하고 차남으로 태어납니다. 그때 당시는 족장의 시대였기 때문에 족장이 축복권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족장 큰 아들에게만 모든 권한이 주어졌고 차남으로 태어나면 아무것도 아니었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하든지 간에 형을 속여서 장자권을 취해야 되겠다. 그래서, 그래서 야곱이 형 에서를 속여 장자권을 차지하게 됩니다. 이제 남은 것은 축복권입니다. 머리에 손은, 손을 얹고 족장권을 이임받는 이 축복권인데 이걸 위해서는 아버지를 속여야만 했었습니다. 그걸 위하여서, 즉 자신의 야망과 꿈을 이루기 위해서 아버지 야곱을 속여 축복권까지 가로채게 됩니다. 이 두 사건 때문에 그는 매일 순간순간이 불안에 떨게 되었고 결국은 집을 나서서 나그네 길을 선택하게 되는 참 말로 표현할 수 없는 극한 어려움의 세월을 이십 년간 보내게 됩니다. 그의 아들 요셉, 이 아버지 야곱에게는 부인이 네 명이나 있었는데 그 부인 가운데서 진짜 부인은 요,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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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삭이 사랑한 요셉을 낳은 어머니 라헬이었습니다. 그런데 안타깝게도 이 여인 넷 중에서 라헬이 몸이 약했어요. 그래서 자기를 낳고 자기의 동생을 낳다가 난산하여서 출산하면서 그만 숨을 거두고 맙니다. 사랑하는 아내 라헬을 잃은 이삭은 이 아내가 남겨놓은 이 아들 요셉을 사랑합니다. 그것도 그랬것이 열두 명의 아들이 있었는데 열한 번째인 이 요셉이 바로 기다렸던 사랑하는 아내가 낳은 아들일 뿐만 아니라 생긴 모양도 얼마나 잘생겼는지, 사람은요 잘생기고 볼 일이에요.
잘생겼는지 사랑할 수밖에 없게 생겼고, 아버지 에스가 섬기, 저, 저 이삭이 섬기는 하나님에 대한 말씀을 들려주면 그렇게 똘망똘망한 눈초리로 아버지 얘기를 귀담아 잘 듣기도 했었습니다. 그런데 그런 아버지의 사랑 때문에 결국 요셉은 미움을 받아 형제들에게 팔림을 받게 됩니다. 그것도 이웃집이 아니고 그것도 다른 도시가 아닌 타국으로 팔려지게 됩니다. 여러분의 이해를 돕기 위해서 오늘 단어로 얘기한다면 인신매매가 되어서 타국에 팔려져서 노예 시장에 서게 됩니다. 그렇게 해서 그는 애굽의 제이인자인 보디발 장군 집에 머슴으로 노예로 팔려지게 된 것입니다. 그렇게 해서 머슴이지만 그러나 생활에 안정을 기하고 이제는 좀 평안하게 살아갈까 하고 생각하는 그쯤에 문제가 발생하게 되었습니다. 성도 여러분, 방금 제가 잘생겨야 된다는 말씀을 드렸는데 남자고 여자고 너무 잘생기다 보면 문제가 생겨요. 잘생기다 보면 뒤를 밟는 스토킹이 있고요. 이게 또 얼굴이 잘생기면 얼굴값을 한다고 그러잖아요. 그러니까 너무 잘생기려고 하지 말고 너무 못생겨도 안 됩니다. 잘생긴 문제 때문에 보디발의 아내가 이 바람기가 있는 여자였는지 눈짓을 하면서 유혹합니다. 요셉은 어렸을 때부터 아버지로부터 하나님에 대한 얘기를 들어온 사람입니다. 그래서 십칠 세의 젊은 나이, 궁금증도 많고 호기심도 많은 그 예민한 때였지만 들어왔던 그 하나님에 대한 두려움이 생겨서 이전 성경에 보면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내가 어떻게 없는 죄를 득죄하리까? 참 적절한 표현이라고 생각합니다. 앞에 성경이 더 해석이 잘 됐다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결국 그 손을 뿌리치게 됩니다. 그런데 문제는 여기에서부터 시작됩니다. 그렇게 뿌리쳤으면, 환난과 유혹을 이겨냈으면, 하나님이 살아계신다면, 하나님이 보고 계셨다면 하나님이 그때부터 위대한 역사가 시작되어지고 하나님이 축복해 주셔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저녁에 일과를 마치고 퇴근하고 돌아온 보디발 장군이 집에 들어서자마자 이 부인이 울며 불며 하는 얘기가, 당신이 노예시장에서 사온 저 유대인의, 저 히브리인의 저 노예가 오늘 낮에 집에 아무도 없는 사이에 내 침실에 들어와서 나를 겁탈하려고 하다가 내가 소리를 지르니까 도망을 갔다.
듣는 순간 보디발 장군도 혈압이 올랐을 것입니다. 그러길래 그를 감옥에 집어넣었지요. 감옥에 들어간 지 자그마치 십 년이 흘렀습니다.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음모, 없는 얘기, 그 술수 속에 빠져서 십 년 동안 감옥 생활을 했다. 그것도 혈기왕성한 십칠 세 소년이 지금 이십칠 세가 되었습니다. 나는 심약한 사람이라 그런지 모르지만 본문의 말씀을 읽으면서 요셉이 위대하다고 생각하는 건 바로 십 년 동안의 감옥 생활입니다. 저 같았다면 정신 찬란이 왔을 겁니다. 자지 못하고 먹지 못하고 분노가 끌어올라서 화병 속에서 나는 쓰러지고 말았을 것입니다. 그런데 요셉은 하나님이 나를 지켜보시고 있기 때문에 내가 죄를 범할 수가 없다고 했던 그 하나님을 신뢰합니다. 못된 짓 하는 것도 하나님 알고 계시지만 남의 음모 속에 감옥 생활 십 년 동안 생활하고 있는 나를 하나님이 나를 주목하고 계시고 잊지 않으시고 하나님은 아신다, 하나님 나를 지키신다, 하나님 나와 함께 하신다고 하는 믿음이 요셉의 마음속에 있었던 것입니다. 이걸 우리는 믿음이라고 얘기합니다. 세상을 이기는 힘, 때로는 그게 돈이 있을, 돈일 수도 있고 그게 권력일 수 있습니다만 그건 잠시일 것이지 영원은 아닙니다. 성경은 말씀합니다. 세상을 이기는 힘은 믿음이라고 얘기했습니다. 세상에 가장 무서운 사람, 권력을 쥔 사람이 아닙니다. 돈을 많이 가진 사람이 아닙니다. 믿음을 가진 사람입니다. 로마 시대를 보십시오. 콜로세움, 굶주린 사자들이 수십 마리 수백 마리가 우글거리고 있는 그곳, 그리스도인이라고 하는 한 가지 죄 때문에 사자 굴 속의 먹이로 지금 제공되는 그 시간, 찬송을 부르면서 묵묵히 기쁨 속으로 여러분 들어가지 않습니까? 죽이는 자가 도리어 화가 납니다. 죽는 자들은 도리어 찬송 부르며 하나님 나라를 바라보며 믿음으로 당당히 그 모습을 받아들입니다. 그러면 누가 이긴 것입니까? 죽었다고 여러분 그 사람이 패배한 것입니까? 아니었습니다. 역사는 분명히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고 영화도 우리에게 말하고 있습니다. 왜 그리스도인들이 죽었는데 가서 보니까 얼굴이 웃는 얼굴이냐? 바로가 화가 나는 장면을 우리는 영화에서 봤습니다.
십 년의 감옥 생활, 답답한 생활이었고 숨이 막히는 세월이었을 것입니다. 그런데 십 년이 되었던 그때 드디어 하나님께서 이들에게 서강의 빛을 비춰주십니다. 두 왕의 왕궁에서 일하는 두 관원장들이 감옥에 들어온 것입니다. 한 사람은 왕의 음식을 담당했던 관원장이고 한 사람은 왕이 마시는 술을 담당했던 술 관원장이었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성경은 흥미롭게 우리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이 두 사람이 같은 날 꿈을 꾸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다 사람들은 꿈을 꾸지 않는 사람이 없습니다. 저녁에 잠속에서 꿈을 꾸는데 보통 꿈이 아니라 이 꿈을 꾼 이 두 사람이 번민하여서 정말 너무 궁금해서 견디지 못할 만큼 궁금증을 가지게 됩니다. 그때 요셉이 해석을 해주는데 술 관원장의 해석이 아주 기발합니다. 그 삼은 삼 일 후를 가리키는데 삼 일 후가 바로 바로왕의 생일이었다는 것입니다. 그날에 당신이 복직되게 될 것이다. 다시 옛날에 있었던 대통령실 수석으로 돌아가게 될 테니 그날에 돌아가면 내가 이렇게 억울하게 십 년째 감옥에 타국에서 아무도 기억해 주는 사람 없고 아는 사람 없는 이런 억울한 내 행편을 왕에게 좀 고해달라. 그리고 부탁을 했습니다. 진짜로 삼 일이 지난 후에 그는 출소하게 되었고 다시 복직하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이게 웬일입니까? 술 관원장이 나가서 복직이 되었는데 자기 형편을 아뢰줄 줄 알았는데 아뢰주기는커녕 한 번도 면회도 안 오는 겁니다. 왕의 심을 건드릴까 봐 혹시 아뢰지 못할 수는 있습니다. 그랬다면 십 년 동안 그리고 자기의 꿈을 해석해 주어서 오늘 있게 만든 그 기쁨을 누린 이 술 관원장이 한 번쯤은 찾아와 줘야 인간의 도리 아니겠습니까? 그만큼 요셉은 섭섭함에 빠지게 되었습니다. 그런 일이 있은 후 이 년이 흘러갔습니다. 감옥 생활 십이 년째 되던 때에 하나님이 나섭니다. 사람들도 잊었고 찾는 사람도 없습니다. 보디발 장군도 한 번쯤은 돌아볼 것 같는데 한 번도 돌아봐 주지 않습니다. 어느 누구도 이 요셉을 찾아주거나 면회하거나 아는 사람, 기억해 주는 사람이 아무도 없었고 요셉은 잊혀진 사람이었던 것입니다. 그런데 요셉을 잊지 아니하시는 유일하신 한 분이 계셨는데 하나님이셨습니다.
인간들이 요셉을 잊고 다 버렸을 때 드디어 하나님이 나섭니다. 나서서 그 나라의 최고의 실권자인 권력자인 바로 왕에게 꿈을 꾸게 만듭니다. 그 꿈은 보통 꿈이 아니라 앞에 두 관원장들처럼 꿈이 궁금해서 밥맛이 없고 꿈이 궁금해서 견딜 수가 없었습니다. 온 나라의 술사들을 다 불러서 내가 꿈을 꿨는데 그 꿈이 어떤 꿈인지 얘기해라. 왕이시여, 어떤 꿈을 꿨는지 말씀해 주시면 우리가 해석하겠습니다. 그런데 꿈은 꾼, 꾸기는 꿨는데 무슨 꿈인지 나도 모르겠다. 알아맞혀봐라. 아무도 맞춘 사람이 없습니다. 맞출 수가 있겠습니까? 그러니까 화가 난 왕이 말씀합니다. 이놈들이 다 가짜다. 다 집어넣어라. 이게 한국행입니다. 결국 왕은 극도로 예민하게 되었고 왕을 만나는 것조차 신하들이 조심스럽게 되었으며 왕궁에서는 숨을 쉴 수 없게 되었고 할 수만 있다면 왕의 눈에 띄지 않는 것이 최상이었습니다. 그때 술 관원장의 머리에 스쳐가는 것이 있었는데 이 년 전에 본인이 감옥에서 만났던 요셉을 기억해냅니다. 조심스럽게 왕에게 찾아가서 이 년 전에 있었던 얘기를 고하게 됩니다. 결국 십삼 년째가 되어서 열일곱 살에 팔려간 그가 나이 서른 세가 되었을 때 십삼 년 동안 감옥에서 참 어려운 눈물의 세월을 지냈던 그 요셉이 처음으로 왕의 부름을 통하여서 바깥 공기를 마시면서 바깥 햇빛을 보면서 드디어 걸어 나왔습니다. 그리고는 바로 왕 앞에 섰습니다. 내가 듣자 하니 너는 꿈을 잘 해석한다고 하는 얘기를 들었다. 그리고 듣자 하니 너는 하나님이라고 하는 신을 섬긴다며 말해보아라. 요셉이 주저없이 아뢰입니다. 왕이 꾸신 꿈, 살찐 것 일곱 마리는 앞으로 칠 년 동안 풍년을 얘기하는 것이고, 바싹 마른 동물 일곱 마리는 바로 앞으로 칠 년 후에, 그리고 나서는 이어서 칠 년 동안 극심한 흉년이 있어서 씨앗 한 톨 열매를 거두지 못하는 무서운 고난이 있음을 얘기하는 꿈이었습니다. 드디어 이 바로왕이 기억이 납니다. 맞다, 그런 꿈이었다. 그런데 이렇게 불려나온 그 발걸음이 일약 총리가 되리라고 하는 것은, 총리가 되리라고 할 것은 요셉도 생각하지 못했습니다. 아래는 그 순간 바로왕이 너무 흥분되고 너무 좋아서 입에서 내뱉은 말은 이거였습니다.
칠 년 풍년이 온들 내가 어떻게 해야 되는지 모르겠고 칠 년 흉년을 어떻게 준비해야 될지 모르겠는데 너가 그걸 알았으니 너가 해결해라. 해결하기 위하여서는 내가 행정권을 내가 너에게 주마. 그래서 총리직을 허락했다는 것입니다. 꿈과 같은 얘기 아닙니까? 아는 사람이 있습니까? 알아주는 사람이 있습니까? 기억해주는 사람이 있습니까? 잊혀진 사람입니다. 버려진 사람입니다. 갇힌 사람입니다. 밑바닥의 사람입니다. 그런 요셉이 하나 잊어버리지 않았던 것 하나님이었습니다. 그 하나님이 십삼 년 만에 감옥에서 나온 그 발걸음이 총리의 자리로 올라가는 발걸음으로 하나님이 역사하셨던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기억하십시오. 우리는 깜빡깜빡 잊을 때가 많습니다. 받은 은혜도 잊어버릴 때가 많고 받은 사랑도 잊어버릴 때가 많습니다. 그리고 때로는 내가 베풀었는데도 불구하고 상대방이 몸을, 몸을 차게 나에게 다가오고 말할 때 참 섭섭할 때도 많습니다. 그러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하나님은 우리를 잊지 않으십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주목하십니다. 살아가면서 우리는 깜빡깜빡 잊어버릴 때가 참 많이 있습니다. 제가 밥을 못 얻어먹을 뻔했습니다. 제 아내가 눈 밑에 이게 조금 다른 사람들보다도 양이 많다고 이걸 수술을 하겠다고 그러면서 저에게 동의를 구해와서 제가 일정표를 보니까 아, 그 주간에 비어 있으니까 그럼 그 주간에 하세요. 그래서 제 아내가 동탄 무슨 병원에 가가지고 돈을 내고 예약을 하고 왔어요. 그런데 예약했다고 제가 핸드폰에다가 그날의 일정을 이렇게 기록을 해두었는데, 그리고는 며칠 후에 어떤 목사님이 전화 오셔서 하는 얘기가, 목사님 그날에 어? 그 어떤 행사가 있는데 목사님 꼭 오셔야 됩니다. 만나야 됩니다. 아, 그러길래 아, 복음 전하는 일이고 귀한 일인데 목사가 해야 될 일이니까 예 하고 대답을 했습니다. 그때까지만 해도 아무 생각 없음, 아주 고요, 아주 평안했습니다. 집에 돌아와서 일정표에 기록을 하게 되었는데 제 아내가 하는 말이, 약속을 하면 어떡하느냐고. 내가 분명히 그날 내가 병원에서 수술 받는다고 좀 예뻐질 거라고 말했지 않느냐고. 아플사 큰일 났습니다.
스커드 미사일 네 발이 날아오기 시작했습니다. 큰일 났습니다. 결국은 복음 전하는 일이 우선이니까 그걸 행하기로 하고 병원을 취소하면서 위약금을 물고 화가 나가지고 수술 안 받아. 지금 우리 집에 지금 미사일이 날아와서 지금 그, 그 경보가 지금 내려진 상태에 있습니다. 우리는 깜빡깜빡 잊어버릴 때가 많습니다. 하나님의 은혜까지도 잊어버릴 때가 많습니다. 나의 나됨이 하나님의 축복인데 내가 노력해서 이룬 축복인 줄 착각하고 살아갈 때가 많습니다. 내 모든 게 하나님이 주신 축복입니다. 오늘 이 하루도 내가 숨을 쉬고 살아가는 게 하나님의 축복인데 나는 내 힘으로 살아가는 것처럼 착각에 빠져서 감사할 줄 모르고 목에 힘을 두고 나보다 못한 사람을 업신여기며 교만 중에 살아갈 때가 있습니다. 성도님들 기억하십시오. 힘들고 어렵지만 지금 믿음을 지키면 역사는 하나님이 하십니다. 요셉이 힘들고 어려운 일이 연속으로 왔지만 믿음을 지킬 때 결국 하나님이 나섰던 겁니다. 오늘 또 말씀을 듣는 여러분의 심령 속에, 여러분의 삶의 현장 속에 사람이 나서는 게 아니라 사람은 잊어버리고 있지만 하나님이 나서는 축복이 있게 되기를 우리 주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놀라운 또 복을 받습니다. 요셉이 애굽에 가서 총리가 되었고, 총리가 되어서 삼십 세에 총리가 되었을 때 하나님께서 축복해 주셔서 여인을 만나서 가정을 이루게 됩니다. 그리고 아들, 딸을 낳습니다. 풍년이 지나고 흉년이 되었을 때 형제들이 곡식을 사러 내려옵니다. 아버지가 살아계시냐? 살아계신다. 모시고 와라. 그리고 모시고 왔을 때 그의 나이가 삼십구 세였습니다. 삼십 세에 총리가 되어서 삼십구 세에 아버지를 만나게 됩니다. 그때 뛰어다니는 두 아들이 있었는데 므낫세와 에브라임입니다. 이스라엘에 구성하고 있는 지파가 열두 지파인데 열두 지파 가운데서 레위 지파는 하나님께서 받으시고 이를 부르실 선택된 지파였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이때부터 살짝 레위 지파가 빠집니다. 그리고 십이 지파 가운데서 요셉이 들어가야 될 텐데 요셉 지파라는 말이 없습니다. 대신 요셉의 두 아들인 므낫세와 에브라임 지파가 등장하게 됩니다.
아버지를 만났을 때 그에게 축복 기도를 받고 십이 지파 가운데 당당하게 등장이 됩니다. 다른 사람은 혼자였지만 이 요셉에게는 두 지파를 배분받게 된 것입니다. 하나님이 하시는 일을 보십시오. 믿음을 지켜서 손해나는 것 같지요? 믿음 지켜서 외로운 것 같지요? 주의 일 하다가 여러분 상처받고 다른 사람들이 알아주지 않는 것 같지요? 천만의 말씀입니다. 하나님은 다 보셨고 하나님은 다 기억하고 계시며 하나님은 절대 잊지 않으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어느 때 어떤 모양 어떻게 역사하시고 갚으시고 이루실 줄 우리는 모릅니다. 믿음으로 하나님을 바라보기만 하면 주께서 이루어 주실 줄을 믿습니다. 또 한 가지 요셉의 인격을 보십시오. 제가 총리가 못된 이유는 요셉과 같은 인격을 가지지 못했기 때문에 총리가 못된 거예요. 제 같았으면 총리 자리에 올라가자마자 여봐라, 보디발 장군의 아내를 끌어오너라. 내 인생 십삼 년을 감옥에서 허송세월하며 썩게 만든 그 여자 어떻게 되어 있는지 얼굴이나 한번 보자. 끌어와라. 제 성격 아시죠? 제가 아침 저녁으로 했을 겁니다. 한 번에 괴롭히는 게 아니라 아침 저녁으로 나오게 해가지고 밥도 못 먹게 만들고 고난, 자기 스스로 그냥 바싹 말라 죽게끔. 그게 고문입니다. 그런데 요셉을 보세요. 하나님이 하시겠지. 다시 말씀드립니다. 하나님이 하시겠지. 오늘 우리 모두의 믿음이 내 마음을 아프게 하는 사람들을 향하여서는 하나님이 하시겠지. 그런 믿음을 다 가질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은 분명히 말씀합니다. 복 주실 자에게 복 주시고, 그 다음 말은 안 해도 되겠죠? 하나님이 반드시 복 주실 자에게 복 주시는 그 복 주시는 이가 여러분이 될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이랬던 위대한 삶을 살았던 요셉이 창세기 오십 장에 보면, 창세기는 오십 장까지 되어 있는데 백십 세에 두 눈을 감고 대단원의 인생의 막을 내리게 됩니다. 요셉이 백십 세의 죽음으로 말미암아 창세기의 기록도 오십 장에서 딱 끝납니다. 요셉이 백십 세에 죽었다 그러면서 창세기가 끝납니다. 창세기는 이렇게 끝나야 될 책이 아닙니다. 잘 되었다, 번성했다, 그리고 끝내야 될 말씀인데 요셉의 죽음의 기록으로 창세기가 끝나게 됩니다. 비옵기는 빈말로 듣지 마시고 꼭 요셉처럼 백십 세까지 잘 사시다가 가십시오.
그리고 하나님의 능력의 손길이 여러분의 살아있는 마지막 순간까지, 요셉이 살아있어 끝날 때 창세기가 끝났듯 여러분의 살아 숨쉬는 동안까지 하나님의 손길이 여러분과 멈추지 않고 늘 함께할 수 있는 복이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술 가는 장, 그는 요셉을 잊었습니다. 성경이 오늘 마지막 절 이십삼 절에서 술 가는 장이 요셉을 잊었더라. 참 낙심되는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아는 곳 없이 타국에서 거두어, 거두어 줘야 될 유일한 한 사람, 그가 술 가는 장이었습니다. 여러분 인생을 살아가면서 다른 사람은 다 변해도 저 사람은 절대로 변하지 않을 사람, 다른 사람은 나를 다 떠나도 저 사람은 나를 지켜줄 사람, 나를 지지해 줄 사람이라고 믿으십니까? 여러분의 믿음대로 되기를 바랍니다. 그러나 세상은 언제 어떻게 변할지 모릅니다. 그러나 영원토록 변하지 아니하시는 분, 영원토록 나를 주목하고 나를 기억하고 계시는 분, 그분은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이십니다. 그 하나님이 여러분의 하나님이시기를, 하나님이신 것을 믿으시기를 바라고, 때로 우리가 이런 찬송 부릅니다. 왜 나만 겪는 고난이냐고. 그렇습니다. 가만 생각해 보면 남은 행복한데 왜 나만 겪는가? 왜 이런 슬픔 당하는가? 이런 고통 당하는가? 아를 때가 많지만 기억하십시오. 사람들은 떠나도 하나님은 나를 버리시지 않으신다는 사실, 기억하신다는 사실 기억하시면서 믿음 지키면 믿음 밭에 씨를 뿌리시고 씨가 나 아름다운 열매를 맺게 하시는 분은 하나님이라는 사실을 꼭 믿으며 오늘 이 시대에 멋있게 살아가는 제이의 요셉이 될 수 있게 되기를 우리 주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세상 사람들은 다 잊어버렸고 외국에 판 형제들도 잊어버렸고 나에게 잠깐의 인연이지만 몸을 함께 기댄 술 가는 장도 나를 잊어버렸지만 하나님은 잊지 아니하시고 때가 되매 그를 놀랍게 애굽의 제이인자의 자리인 총리의 자리에 앉히신 하나님. 오늘 우리는 문제를 당한 속에서 우리는 하나님을 이해하지 못할 때가 많습니다. 그러나 그때가 곧 믿음을 지킬 때이며 그때가 곧 하나님을 의지할 때임을 기억하고 잘 견뎌 이겨내면 하나님이 내 믿음 밭에 위대한 열매가 맺히게 하실 줄 믿습니다. 자녀들을 통하여 일하시든지 하나님께서 장수를 통하여 일하시든지 하나님께서 일하실 줄 믿습니다. 그런 믿음을 오늘 우리 모두에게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다 나를 떠나고 나를 잊을지라도 하나님은 나를 지키시고 나를 사랑하시고 나를 보호하신다는 이 믿음 가지고 세상을 승리하는 우리 성도들 모두 되게 해 주시옵소서. 다시 한번 더 기도하오니 주여 이 시간 주님께서 손 얹어 안수하여 주셔서 주여 병든 몸 고쳐 주시옵소서. 어려운 문제들이 다 떠나가게 하시고 주 안의 자유함과 주 안의 평안함을 누릴 수 있게 우리 성도들을 축복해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